여기가 배변장인가요?
네, 배변이랑 소변 볼 수 있게 학교에서 설치해 주셔서
똥을 찍으시는 거예요?
똥을 찍어서 사진을 공유해야 합니다. 케어를 다 같이 하고 있는 사람들끼리 볼 수 있게.
케어를 다 같이 한다는 게 무슨 말씀이실까요?
아, 저희 동아리에서 임시 보호를 하고 있지만 그 여러 사람들이 도와주실 때가 많거든요. 그래서 그 단톡방에 사진을 전송해야 됩니다.
다온이만을 위한 그런 단톡방이 있는 건가요?
네. 다들 동물 복지에 관심이 많기도 하고 책임감과 어떤 윤리의식 그런 게 있기 때문에 도와주려고 하는 것 같습니다.
근데 여기도 보면은 사실 그냥 다 풀이고 흙밭이고 한데 여기서만 싼다는 게 신기하네요.
네. 아무래도 다온이가 유기견이기 때문에 입양 과정에서 대소변 실수 없이 잘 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이제 대소변 공간을 알려주는 교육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여기 지금 다 왜 모여 계신 거예요?
저희가 이제 수업이 있어가지고 다들 이제 개 데리고 와가지고 교수님 오기 전까지 대기하고 있는 중입니다.
수업 시간도 같이 참석을 할 수가 있어요?
뭐 사고칠 걱정 안 해도 되고 그냥 여기 와서 같이 뛰어놀 수도 있고, 그리고 저희 뒤에 보면 바로 운동장도 있고 하니까 애들 입장에선 진짜 최고의 <laughs> 최고 놀이공간이지 않을까 싶어요.
자, 조별로 쓰고 우리가 조별로 기본 동작을 연습을 할 거예요. 조별로.
지금 이 수업이 다온이한테 도움이 좀 될까요?
어, 아무래도 지금 여기는 사람이 많잖아요. 그리고 또 뭐가 많죠?
강아지.
강아지가 많잖아요. 그러니까 무슨 훈련이 되겠죠?
사회성.
사회성 훈련이 되겠죠. 근데 어, 찍으시면서 전문가가 다 되셨어요, 지금. <laughs> 사회성 훈련 되고 사람한테 낯설지 않은 그런 풍경이 되겠죠. 그래서 여기서 사실은 다온이한테는 별다른 훈련을 안 하더라도 리드줄 잡고 돌아만 다녀도 큰 도움이 될 거예요. 근데 이런 걸 자주 해줘야 돼요. 일단은 훈련 앉아 엎드려보다는 사회성 훈련이 가장 중요하거든요.
따라! 앉아! 기다려! 이리 와! 옳지! 옳지, 잘해! 기본 복종 훈련을 그냥 간이로 해본 건데요. 산책하면서 여러 자극들이 많잖아요. 자전거도 지나다니고 뭐 차도 지나다니고 이런 소음도 많고 해서 요 짧은 코스라도 저한테 집중하면서 걷는 교육을 해보는 거예요. 그래서 점점 늘려가서 어, 산책 시에 다른 자극에 반응하지 않고 저한테만 집중할 수 있도록 하는 교육을 하고 있어요.
옳지. 와, 따라. 다운이를 지금 임시보호하고 계시는 거잖아요.
네네.
혹시 학교에 그런 비슷한 케이스가 또 있나요?
음, 아, 아, 저분! 저분도 비슷한 케이스예요. 저분은 입양하셨어요.
아, 저 강아지인가요?
네, 저 강아지. 네, 오복이에요.
이 친구 임시보호한 아이라고 들었는데 맞나요?
네, 맞아요.
어떻게 임시보호하게 되셨어요?
그 인스타에서 게시글을 봤는데 그 안락사 임박이라는 글을 보고 어, 그냥 보내면 안 되겠더라고요. 임시보호만으로도 도움이 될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에 임시보호를 하게 됐는데 정이 많이 쌓여가지고 못 보내겠더라고요. 그래서 입양을 지금 한 상태입니다.
다운이도 혹시 구조됐을 때부터 혹시 보셨나요?
네.
그때랑 비교하면 좀 어떤 것 같아요, 다운이가?
어, 이제 그때는 그냥 아무것도 못하는 그런 강아지였는데 지금 보니까 뭐 어질리티도 조금 할 줄 알고 훈련도 조금 할 줄 알더라고요.
옳지. 옳지. 뒷발이 엄청 예민하네. 되게 재능런데? 옳지.
옳지.
그런 것들이 좀 다운이한테 도움이 될 거라고 보시나요? 임시보호를 학교에서 이렇게 해본 사람으로서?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그 여기서 뭐 많은 강아지들과 이제 사람을 경험하면서 저희 오고기처럼 좀 좋은 영향을 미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어서 다운이는 좋은 가정에 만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도움을 주는 사람들이 좀 많은 것 같더라고요, 다온이한테. 좀 그렇게 다온이 도와주는 사람들 보면 좀 어떠세요?
제 꿈이 제가 가진 거를 베풀면서 사는 게 꿈이거든요. 근데 제 꿈을 다른 분들은 이미 하고 계신 것 같아요. 그래서 너무 감사드려요.
앞으로 다온이랑 좀 어떤 생활을 좀 하고 싶으세요?
모든 보호자분들이 그렇겠지만 강아지가 건강했으면 좋겠고 매일 한 개씩은 꼭 행복했으면 좋겠어요. 다온이를 케어해줄 수 있는 가족 단위 구성원이었으면 좋겠어요. 가능한 다온이가 혼자 살 수 있는 환경이면 더 좋을 것 같고요. 책임감과 생명에 대한 존중, 그런 게 있으신 분이 이제 입양을 고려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지금 임시 보호 중입니다. 다온이 지금 똥꼬발랄한 진도믹스 일 년 미만의 강아지고요. 사람도 너무 좋아하고 뽀뽀도 좋아하고 다른 강아지도 너무 좋아하고 저희 학교에서 사회화 교육을 많이 하고 있거든요. 좋은 분을 찾아서 떠났으면 좋겠습니다.